먼저 감독님들, 배우님들 그 작품명과 본인 소개, 또 역할, 또 간단한 소감들을 쭉 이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력 연출한 이승준입니다. 오늘 같이 이번 섹션에 있는 영화들 너무 다 재밌어가지고 같이 재밌게 봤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력에서 혜림 역할을 맡은 정보람입니다. 토요일에 늦잠 자실 수 있는 시간에 이렇게 <laughs> 오셔서 같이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더랜드에서 한여울 역할을 맡은 신연재입니다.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더랜드 감독 이지윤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영화를 함께 만든 분들과 같이 영화를 볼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혼자 익숙해지는 법이라는 작품에서 감독을 한 서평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먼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마 극혐을 연출한 이혜지입니다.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른 재밌는 영화들이랑 같이 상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영선입니다. 엄마 극혐의 엄마, 극혐 엄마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훌륭한 영화 함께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극혐에서 가영 역을 맡은 강태제라고 합니다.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쪼르르 <laughs> 앉아서 영화 봐본 건 또 처음인데 좋았고 너무 따뜻한 작품들이랑 같이 상영하게 돼서 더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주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선정이 돼서 그 관객들이 궁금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객석에서 먼저 질문 있으신 분들 계실까요? 혹시 질문 있는 분들 안 계세요? 네, 그럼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이력의 이승준 감독님은 그 이 작품을 기획하시게 된 특별한 배경 같은 게 있을까요? 마이크 좀 주세요. <laughs>
네, 그 키오스크 쓰면서 참 불편하다라는 생각 많이 들었는데, 그 예전에 SNS 같은 곳에서 뭐 그 되게 많이 돌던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어머님이랑 딸 이야기였는데, 이제 어머님이 햄버거집 가서 뭐 키오스크로 주문하려고 했는데 못 하셨다. 그래서 그걸 문자로 이제 딸한테 보내가지고, 아 이제 나는 이제 끝인가 보다 뭐 이런 문자를 딸한테 남겨서 그 따님이 이제 SNS 올려서 그 이야기가 되게 많이 돌았었는데, 그거 보고 키오스크 쓰면서 되게 어떤 한 사람이 계속 지금까지 쌓아온 능숙함이 하나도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구나, 이 터치스크린 기계 하나 때문에. 그런 생각에서 영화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옆에 계신 또 바람의 아니 마더랜드의 이지윤 감독님은 그 어떤 기획을 하게 된 배경, 특별한 배경 같은 게 있을까요?
마더랜드는 좀 개인적인 서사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자매가 없는데 저는 외동인데 여울과 가을이 약간 저의 자아를 나누어서 만들어낸 인물들이에요. 저도 가을이처럼 어렸을 때 이제 외국으로 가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고, 가기 전에 이제 부모님한테 너 한국에서 살래? 아니면은 뭐 미국으로 갈래? 그런 질문을 어렸을 때 받았는데, 나중에 커서 그 순간을 되돌아봤을 때 내가 선택하지 않았는데 그 책임은 내가 온전히 다 져야 했구나. 그래서 뭔가 가을과 여울이 느끼는 외로움이나 버거움을 서로 이제 나누고 서로한테 위로를 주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한테 그런 인물이 내 삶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시나리오를 쓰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그 옆에 계신 서평원 감독님에게도 여쭙겠습니다. 같은 질문입니다. 이 작품을 기획하게 된 배경을 감독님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저는 이번 작품이 제가 좀 에세이처럼 담아두고 있던 제 경험들을 좀 압축시켜서 한 건데, 좀 요즘 사실 혼자 살아가기가 편하잖아요. 사실 돈만 있고 집 있고 자기 능력만 있으면 능력으로 혼자 사는데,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서로한테 의지하는 방법을 좀 잊어가는 건 아닌가? 너무 혼자 살기 좋으니까 이게 혼밥하고 그런 게 너무 일상화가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사실 우리도 사실은 항상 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동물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작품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네. 특히 그 원시 시대와 그 현대 사회를 좀 교차해서 편집한 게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특별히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석기 시대나 지금이나 인간은 똑같다는 걸 말하고 싶었어요. 그때도 사실은 이렇게 농담도 할 수 있고 이제 다 같은 인간이었고, 근데 그랬을 때 그런 사회적인 동물이 이제 와서 혼자 살 수 있다고 이제 혼자만 산다는 게 저는 좀 아이러니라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옛날에는 이제 다 같이 뭉쳐야지 살 수 있고 이제 겨울에 동물을 다 같이 살아야 되고, 근데 이제는 혼자 살 수 있다고 너무 그걸 잊어가는 건 아닌가? 그래서 일부러 좀 우리는 항상 같은 동물이었다? 그걸 좀 이렇게 시대적으로 바꿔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그 옆에 계신 엄마 극혐의 이혜지 감독님도 이 작품을 기획하게 된 배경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누구보다 자서전적인 이야기를 쓰신 게 아닌가 하는데요.
저는 일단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에서 출발했고, 저도 감독님처럼 외동이라서 엄마랑 거의 자매처럼 엄청 싸우면서 자라서 항상 엄마는 왜 이렇게 나를 이해 못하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럼에도 나를 이해하고 돕는 것도 정말 엄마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게 되게 아이러니해서 기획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혹시 객석에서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 이번에는 배우님들께 좀 여쭙겠습니다. 그럼 김영선 배우님과 강태제 배우님께 여쭐게요. 그 영화를 직접 찍으시면서 이렇게 연기를 하시면서 어떤 좀 보람됐던 일이나 좀 아쉬운 점 같은 거 있으면, 예, 아니면 이 영화에 대해서 이런 포인트, 이런 건 몰랐지, 이런 것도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아쉬운
네네, 보람 있는 일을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네.
이제 담배 피다가 물 맞고 그렇게 했던 게 아마 6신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가장 준비하면서 마음의 부담이 컸던 장면이었는데 그날 진짜 그 현장의 힘을 크게 받고 그리고 이제 선배님이 진짜 눈이 좋으세요. 그 눈빛이 <laughs> 진짜 그래서 내가 이렇게 걱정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진짜 내 앞에 있는 인물을 믿고 그리고 상대 배우 <laughs> 엄마 역할 해주신 김영선 선배님의 그 눈과 힘을 믿기만 해도 걱정이 덜어지고 그리고 주고받기가 그래도 되는구나 그거를 느꼈어서 그게 가장 보람 있던 일입니다. 말을 진짜 못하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함께 한 게 가장 보람됐던 것 같아요. 사람을 만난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숙제인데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마다 그 숙제를 풀어가는 과정들이 참 많이 힘들어요. 제가 좀 낯가림도 많고 좀 어려워하는 부분도 많은데 먼저 열어서 이렇게 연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호흡이 참 좋아요. 배우들하고 우리 스태프진들하고 호흡이 너무 좋아서 행복했어요. 촬영 내내 행복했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이 좀 서툰 사람이고 느린 사람인데 제가 어려웠던 점은 잔소리가 되게 많은 엄마 역이어가지고 <laughs> 그게 저한테는 좀 많이 공부가 됐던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감독님과 태제 배우님 너무 훌륭한 사람들 만나서 저는 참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더랜드 신연재 배우님. 네.
저희 영화 오랜만에 봤더니 새삼 로케이션이 너무 예뻤더라고요. 지방 촬영이 많았는데 그때는 좀 고생스럽다라고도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서 생각해보니까 다 너무 좋은 추억이었고 그리고 저희 팀도 스태프분들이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셔서 진짜 즐겁게 촬영했었던 것 같고 저희가 리허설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영화 촬영 들어가기 전에 자주 만나서 맞춰보고 근데 그 시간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경험이었다. 네.
네, 다음은 네, 또 네, 다 말씀하셨나요? 네.
<laughs> 저도 좋았던 점을 생각해보면 그냥 현장에서 감독님이랑 계속 이제 씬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이랑 같이 씬을 마주하면서 제가 예상했던, 제가 처음에 분석했던 감정이랑 다른 감정들이 드는 순간들이 꽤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또 혹시 객석에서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아, 네네네. 저쪽 마이크 좀 부탁드립니다.
혹시 두 팀한테 해도 되겠습니까?
네?
두 팀.
네네.
네.
됩니다. 네.
일단 그 애니메이션 감독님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전통 2D 애니메이션이랑 이렇게 스탑 이거 두 개랑 혼용돼 있잖아요. 그렇게 연출을 정하신 이유 좀 궁금하고요. 김영선 배우님은 실제로 운전 그거 일종 보통 하신 건지 궁금하고, 그 붐 벌 서시는 거 얼마나 하신 건지 소리도 나온 건가요? 그게 궁금합니다.
네, 그럼 서평원 감독님부터. 네.
먼저 질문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2D 애니메이션이랑 스탑모션 기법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한 이유가 사실 옛날부터 저는 2D 애니메이션을 했었는데 스탑모션의 팬이었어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다 했었는데 이번 작품에서 이렇게 투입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제 2D에서 이제 3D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기법 자체가 이제 물론 촬영을 직접 한 거지만 그래서 이제 한 차원이 넘나들 때 사실 내면 세계로 들어갈 때 좀 더 디테일한 감정이 살아났으면 좋겠다라는 걸 좀 거기서 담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제 3D에서 4D로 넘어가면 한 번 더 이렇게 체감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면 세계로 들어갔을 때 좀 더 와닿았으면 좋겠다, 2D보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실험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작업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김영선 배우님 운전 실력을 다들 궁금해하십니다.
네, 저 운전 되게 잘해요. <laughs> 무사고 25년 차고요. <laughs> 근데 1종은 아니고 2종 보통입니다. 그때 촬영은 그 구간을 정해서 차가 없는 구간을 정해서 네, 안전한 그 보호 아래서 운전을 했고요. 그리고 마이크 드는 씬도 제가 다 들고 했습니다. 불편해 보이셨나요?
오디오 들어왔나요?
예, 오디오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때가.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작은 질문도 괜찮습니다. 네.
저도 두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 엄마 극혐 감독님께 감독님의 어머님께서 혹시 그 영화를 보셨는지랑 영화를 보시고 반응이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이력의 감독님께 저는 그 주인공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계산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결국 그 과장한테 끌려나가는 장면이 굉장히 약간 놀랐었는데 감정적으로 그 장면에서 그 주인공이 애초에 자리를 박차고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키오스크를 도와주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텐데 그거에 대해 반항을 하는 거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걸 선택했던 이유가 약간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엄마는 이 영화를 여러 번 보셨고 사실 지금도 와 계시고요. <laughs> <clears throat> 저희 엄마 되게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제일 기억나는 거는 어디 가서 이렇게 GV 할 때 본인이 뮤즈라는 걸 꼭 밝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이승준 감독님.
네, 그 장면을 사실 시나리오, 처음 시나리오 많이 바뀌었었는데 중간중간에 처음부터 그 장면들을 그렇게 찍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이제 이렇게 몸싸움으로 나가고 하면 사실 지금 손님들도 있는데 좀 너무 그런 거 아닌가? 그리고 촬영할 때도 이제 배우님들이 그 장면 제가 계속 뭔가 이상하다 <laughs> 생각이 들어서 제가 몇 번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보람 배우님이 약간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하시죠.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찍었던 장면인데 어쨌든 가만히 있다는 게 저는 오히려 더 가장 큰 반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걸 진짜 물리적으로 뽑아서 나가는 게 참 그 자리에 키오스크가 온다는 게 제가 말하고 싶은 걸 좀 가장 잘 효과적으로 드러내지 않는 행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네.
네, 또 질문 있을까요? 네.
네, 너무 잘 봤습니다. 저는 이력 감독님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게 키오스크라는 좀 신문물인데 가장 영화의 처음과 끝은 오락실에서 그 펌프를 하는 장면의 주인공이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왜 처음과 끝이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거를 생각하셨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펌프 장면, 영화를 보고 시나리오 쓸 때부터 왜 자꾸 혜림이가 이렇게 엄마한테 화내고, 사실 젊은 세대인데 왜 키오스크 싫어하고 막 그렇게 하는가. 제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해가 되는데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나 같이 만든 스태프분들한테 혜림이가 너무 그렇다, 너무 너무 분노만 한다. 그래서 어떻게든 주인공의 캐릭터를 설명해야겠다 처음에. 그래서 뭘 하면 될까. 근데 막 무슨 사건을 만들기 싫었고 그냥 옛날 것들을 좀 좋아하는 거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옛날에 펌프에서 옛날 가요를 들으면서 이제 펌프를 하는 게 재밌겠다. 죄송해요. 뭐 그런 되게 그럴듯한 이유가 없었고 그렇게 하고 싶었고, 뭐 원래는 이제 뭐 김광석 노래를 샤워실에서 부르는 장면으로 시작을 할까 이랬는데 이제 그만하라 그래가지고 잠깐 타협해서 그렇게 좀 했습니다. 네.
네, 그런 숨겨진 재밌는 얘기가 있었네요. 예, 또 질문 있을까요? 네. 저 뒤에, 네.
예, 질문보다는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저희 집사람하고 온 게 아니라 딸하고 같이 왔는데, 극혐 우리 엄마만 있는 게 아니라 극혐 아빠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그 대사 중에 그 시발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여기 나와 계신 우리 감독님들이나 우리 배우님들, 오늘 이런 모임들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발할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네, 아주 좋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아니면 이렇게 감상을 얘기해 주셔도 예, 스태프들에게 많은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있으실까요? 없으면요. 그러면 지금 이승준 감독님부터 이제 앞으로 더 만들고 싶은 작품이나 아니면 뭐 미래에 대한 구상 있으시면 짧게 쭉 한 번씩 얘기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여기 섹션 영화들이 너무 좋았고 재밌게 봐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영화를 빨리 찍어서 또 다른 이야기를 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원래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laughs> 재밌는 다른 분들의 영화를 보니까 하고 싶어졌어요. 원래는 진짜 이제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오늘 너무 영화 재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오신 분들도 재밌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더 하시죠. 삼겹살에 일의 경쟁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영화 같이 봐서 너무 즐거웠고요. 조금씩 조금씩 저도 이제 작품을 계속 해나가고 있으니까 또 좋은 자리에서 같이 좋은 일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앞으로 더 좋은 연기, 깊어진 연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오늘 너무 좋은 작품들 그리고 좋은 감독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조금 더 개인적인 서사에서 벗어나서 조금 디아스포라 주제에 더 다가가는 영화를 계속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자리에 참여해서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오고 싶은데 다음에는 제가 사실 실사 영화도 하거든요. 경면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확실히 실사 영화가 주는 이제 에너지가 그 배우님들한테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저도 매력적인 실사 영화를 찍어보고 싶다고 한 번 더 느꼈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사실 제목 엄마 극혐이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거의 엄마한테 쓴 <clears throat> 러브레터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만든 영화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 성당을 진짜 열심히 다니시는데 가톨릭 영화제에서 이렇게 상영할 수 있어서 되게 감회가 새로웠고 또 이렇게 같이 좋은 자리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혜지 감독님입니다. 저는 혜지 감독님 잊지 않을 거고, 네, 또 계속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영화를 볼 수 있었던 우리 여러분들과 그리고 감독님, 배우님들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자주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배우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화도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GV 시간까지 계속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훈련하고 발전해서 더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영화제의 주제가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함께 걷는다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CaFF 경쟁작 GV를 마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요, 아까 나눠준 관객 투표상 그 투표도 꼭 해주시고요. 퇴장은 입장하신 5층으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